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온입니다. 자, 오늘부터 육십갑자의 계절적 특성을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절의 변화에 따라서 굉장히 인생이 많이 바뀌게 됨을 여러분들도 공부를 하셨을 겁니다. 자, 첫 번째 계절이 변함으로써 건강적인 변화, 사회적인 변화, 심리적 변화, 그리고 인연관계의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자, 오늘은 갑자일주부터 봄, 여름, 가을, 겨울별로 간단하게 그 계절의 변화에 따른 특징을 한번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간단하게 갑자일주의 특징을 얘기를 해보면, 자, 물 위에 뜬 수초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고, 갑목으로 보기는 조금 힘들 것 같네요. 12운성에 또 욕지를 깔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나를 드러내고 뭔가 이렇게 꾸미고 사치하고 좀 이런 데 관심이 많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 자, 자수라는 지지에 이 자수, 묵지라는 자, 이런 에너지를 깔고 있기 때문에 갑목의 겉모습은 굉장히 외향적이고 화려해 보이지만 자수라는 이 묵지, 검은 연못과 같은 자, 속을 알 수 없는 자수를 깔고 있기 때문에 자, 남 모르는 비밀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겉과 속이 다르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육진으로서는 자, 자수가 인성이 되는데 오화를 본다든지 묘목을 본다든지 만약에 이랬을 때는 자오충, 자묘형으로서 자, 특히나 여자분들은 자궁질환을 반드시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갑자일주 봄부터 그 특징을 한번 간단하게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봄의 갑자일주입니다. 인묘진을은 목왕절로서 근록과 양인에 놓이게 되고, 만약에 경금이 없다라고 할 때는 가지 많은 나무가 바람 잘 날 없듯이 굉장히 강인한 성격이 됩니다. 자, 그리고 욕심이 굉장히 많아집니다. 그래서 반드시 봄이라는 계절에는 경금이 있어야지만이 남을 배려하는 마음도 생기고 인성이 가다듬어진 사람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갑자일주 여름을 한번 특징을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사오미월의 갑목은 갈증이 심하고 꽃이 만발하고 인물이 굉장히 뛰어난 사람이 많습니다. 미남 미녀가 많습니다. 자, 부모에게 효도하는 사람이 많고 머리가 참 총명합니다. 왜냐하면 한여름이기 때문에 이 수라는 에너지를 굉장히 유용하게 잘 쓰기 때문이죠. 자, 지지에 만약에 형을 보지 않고 수를 보거나 진토를 보고 있으면 굉장히 이 사주는 복을 누릴 수 있는 사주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갑자일주 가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신유술월 가을입니다. 자, 신유술의 갑목으로 수축에 접어 들어가는 자, 그런 시기로서 나무의 기가 뿌리로 향하게 되어서 메마르게 되는 자, 그런 어떤 형태이다 보니 생목이보다는 자, 사목으로 지금 들어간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때는 도끼와 불로서 땔감을 만들면 귀하다. 자, 이런 얘기를 많이 여러분들도 공부하시면서 들으셨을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식상이 투출되면 화라는 에너지, 식상이 투출이 되면 굉장히 귀하게 쓰일 수 있지만 신유술월의 갑자일주는 지지수가 만약에 충을 당하게 되면, 자, 충을 당하면은 화기가 조절이 안 되겠죠. 화기가 조절이 안 되고 굉장히 도끼가 날이 예민해집니다. 수가 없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신경통이라든지 자, 어떤 두통, 고질적인 두통에 시달릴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굉장히 예리해질 자, 그런 어떤 성격으로 변할 가능성도 상당히 많습니다. 자, 이제 갑자일주 겨울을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겨울의 특징을 공부를 한번 해보면 해자축월의 나무로서 식상 화기를 얻지 못하면은 자, 중풍이나 뇌졸중에 노출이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자, 식상을 보았다면 여자는 남편보다는 자식을 더 좋아하고 가까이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한겨울 해자축 월이니까 누구보다도 화라는 식상이 필요한 자, 그런 어떤 계절입니다. 자, 그래서 갑자일주에게 남자인 금은 여자에게는 별로 인기가 없고 자식이 우선이 되는 자, 그런 어떤 상황으로 변하게 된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계절별로 간단하게 변화하는 그 특징적 건강적인 변화, 사회적인 변화, 심리적 변화, 인연관계의 변화들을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그 다음 일주 한번 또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